불구하고 그 점수가 우리가 지금 말하는 50점의 점수조차도 안 나왔다는 얘기는 강사의 잘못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도 제 입장에서는 뭐 쟤를 변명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공부하시는 여러분 마음속에 이미 그 이상의 욕심을 냈다고 저는 봐요. 왜요? 말씀 안 드린 것조차 알려고 몸부림을 쳤지 말씀 드린 것만이라도 완벽하게 터득하려고는 하지 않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은요, 강의 시간에 전달받는 내용의 절반만 알아보세요. 아주 고득점 나올 수 있습니다. 실은. 근데 그조차도 몰랐든지 아니면 오히려 그 이상의 것을 알려고 노력을 했다는 거죠. 혹시나 나오면 어떡합니까? 아니, 40문제 시험 과정에 40문제 안에 혹시나에 해당되는 문제가 몇 문제나 나오겠냐고. 혹시나에 해당되는 문제, 그게 40문제가 다 나온다. 그럼 강의라는 게 필요가 없죠. 그것은. 강의라는 것 자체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법률 과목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법률 과목에 있을 수가 없는 내용이라고, 그 자체가. 법을 배우는 게 뭘 배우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효력을 배우는 게 법률을 배우는 거라고요. 근데 효력을 전달해드리고 효력이 시험에 나왔는데 갑자기 한 해는 효력은 하나도 안 나왔다. 그런 것들은 나올 수가 없죠, 시험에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적혀있는 숫자의 절반만 완벽하게 맞춘다고 하시면은요, 시험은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기출문제의 중요성이 굉장히 크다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에 대한 내용들은 또 순차적으로 강의 과정에 또 추가 좀 보충 설명 드릴 테니까. 자, 이 상태에서 지금 6가지 법률 중에서 그래도 단일 법률로 제일 많이 나온 게 국토계획법이 제일 많이 출제가 되네요. 우리가 배우는 이 국토계획법이 이 6가지 법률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토계획법에서 학습하신 내용을 연결하거나 응용을 해서 이런 내용들이 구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과정에 우리가 보통 이제 공법이란 과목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하루에 지금 우리 오전에 4시간 강의가 이루어질 겁니다. 4시간 강의 기준으로 해서 최소 9주간 강의를 해야 그나마 세부적인 내용을 못 보더라도 나름대로 여기에 적혀있는 중요한 내용을 한 번 정도 점검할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보통 강의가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에 1, 2월 달은요, 기본 뼈대 쪽이 좀 더 시간이 많이 수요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3, 4월 가서는 약간의 그 뼈대에 딸리는 세부적인 그 규정들도 몇 가지 보시고, 그 다음에 오히려 5, 6월 달에 가면 더 양을 줄여버립니다. 가장 시험에 관계되는 내용들, 뼈대가 됐든 세부적인 내용 됐든 그런 것만 골라서 골라서 한 번 정도 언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리고 7월부터는 양이 무한정 늘어나 버립니다. 7월부터는 양이 늘어나는 과정이 안 줄어듭니다. 오히려 더 늘어납니다. 왜 늘어날까요? 7월부터는요, 문제를 푸셔야 된다고, 문제를. 그러면 비록 지문은 5개밖에 나오지 않을지 몰라도 그 지문 하나하나에 관한 내용을 전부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론 강의할 때는 기본 뼈대를 중심으로 해서 핵심 사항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지 몰라도 실제 시험 문제를 봤을 때는 강의 시간에 언급하지 않았던 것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강의 시간에 언급했더라도 비중을 두지 않았던 것도 지문에 섞여 나올 수 있다고. 근데 그래도 일단 확인은 해야 된다고. 그것이 맞았다 틀렸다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문제풀이만 들어가면은 양이 늘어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하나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왜 그러면 이론 강의할 때는 가급적 뼈대만을 가지고 강의를 하느냐? 문제풀이만 들어갔을 때 그 지문 5개, 그리고 이론 강의 시간에 강조하지 않았던 게 지문에 나왔다고 치고 그 강조하지 않았던 게 답으로 처리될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요? 20% 이하예요. 20% 이하라는 것은 오지선다니까 지문이 5개지 않습니까, 우리가. 20% 이하라는 것은 답될 확률이 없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야, 그것은. 선택의 가능성이 없다는 거야. 최소 20%가 돼야지 선택의 가능성이 되죠. 대상이 된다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은 늘어날지 몰라도 사전에 이론 강의할 때 핵심적인 사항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 핵심적인 사항에서 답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강조를 하는 거라는 거죠. 그렇지만 그 핵심적인 사항을 정확히 안다면 문제풀이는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당연히 핵심적인 사항을 가지고 답을 찾으라고 강의를 지금 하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핵심적인 사항을 모르게 되면 지문 5개가 다 중요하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공부 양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향이 틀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이전 단계 뭐부터 한다? 기출문제 내용을 가지고 먼저 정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물어보지 않았던 내용들, 그게 모의고사 과정에 나왔다고 쳤을 때 중요성은 20% 미만이다, 20% 이상이 된다. 20% 미만일 확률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무엇을 물어봤고 그 물어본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거라고. 바로 그걸 가지고 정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에서 내용을 보시는데 1, 2월 달 과정에서 핵심적인 기본 뼈대를 위주로 해서 말씀드리게 되는데 뼈대만 가지고도 점수는 나와요. 시험 점수는. 다만 우리가 꼭 그렇게 사람이 실수하지 않는 말, 실수하지 말란 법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보충해서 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죠. 그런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40문제 중에서 각각의 적혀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기출문제 분석을 잘 하시면은 최소 절반 이상은 나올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좀 주안점을 두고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오늘 첫 번째 이제 부동산 공법의 전체 이제 모습만 지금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이제 부동산 공법이란 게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부동산에 관한 규제, 그 행정청이 국민을 규제하는 내용을 갖는 것을 부동산 공법이라는 과목으로서 배울 것이고, 여러분은 규제를 받는 입장이에요. 규제를 받는 입장인데 내가 받는 규정의 내용이 무엇냐를 배운다고 보시면 돼. 내가 받는 규정의 내용이 뭐냐. 그러면서 그와 관계되는 법률로서 종류가 몇 가지가 있다고요? 6가지가 있더라라는 것. 그리고 그 이제 6가지 내용 중에 첫 번째, 지금 국토계획법을 앞으로 4주간, 이번 주 포함해서 4주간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토계획법은 좀 이따가 이제 내용을 설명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건 따로 말씀 안 드렸고, 나머지 법률 이렇게 해서 총 9주간 강의가 이루어질 겁니다. 자, 강의 시작했으니 끝날 때까지 결석하지 않는 건 정상적이겠죠. 그렇더라도 노파심에서 한 말씀 드리자면은 제발 첫 4주간은 결석하시면 안 돼요. 이 중에 어느 하나라도 결석하게 되면은 국토계획법 자체의 완성도가 이루어지질 않기 때문에 문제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개발법, 정비법, 건축주택, 농지법 배우는데 뜬구름 잡는 얘기만 듣게 됩니다. 저 인간 하는 말은 분명히 한글이 맞는데 내 귀에는 이게 러시아어로 들린다, 이렇게 돼버린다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국토계획법이 기반이 돼서 나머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4주간은 조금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투자를 하셔서 정 부득이한 사주 집안일로 강의를 못 듣게 되더라면은 다른 방식도 있죠. 인터넷 등을 통해서라도 꼭 좀 여러분이 보충을 해 주셔야 나머지 이해하는 데 수월하다. 경우에 따라서요, 이게 빠졌다. 그럼 나중에 이것만 따로 보충을 해도 가능을 하다고. 이것은 따로 보충을 해도 여러분들이. 근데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것들조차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의 비중이 좀 크다라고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첫날 첫 시간입니다. 첫날 첫 시간에 저는 여러분에게 딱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험은 합격을 하셔야 됩니다. 합격을 하셔야 돼요. 제도가 그런데 어떡합니까? 과정에 충실했다. 그건 의미 없어요. 떨어지면 모든 게 제로인 상태로 내려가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의식을 명확하게 가지시고 그에 맞춰서 접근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아까 원했던 대로 1년이라는 기간이 여러분에게 모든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네요. 자, 잠시 쉬었다가 본 내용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갑니다.